꽃을 피고 태어나리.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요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도망은 못 가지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나한테서 득 좀 보게? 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부디 이 힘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난데?
우리 너 날 찾아.
전 괜찮아요. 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온다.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생명은 쉽게 봐서 먼지로 돌아가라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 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게요.
살살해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도망은 못 가지.
이곳에서 시대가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 우리 너 좋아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이 시간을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테레비 선생님을 잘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.
오겠지.
온기를 전해줄게. 나한테서 득 좀 보게?
돌격! 측정 완료!
세상에! 부디 이 힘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Thank you. 큰결 났네. 날 찾아.
오명 개체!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
원하는 걸 드리죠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생명은 쉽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가죠.
여명을 밝혀라!
몸을 던져라.
끝나지 않아. 천천히 하자고. 삶 속에 바람에 떨어지는 그날이 있는 법. 본질은 한결같지.
흑백으로만 나 패자는 제가 되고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. 흑 돌격.
미래가 도래하리!
전 건너가겠어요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 평온이 다가왔도다.
내일을 위해 이 몸을 불태우리다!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게임은 이미 시작됐어. 허울뿐인 영혼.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! 증오에 불타는 느낌을 맛보 빈 껍데기일 뿐. 불꽃은 아직 강한 허울뿐인 영혼. 빈 껍데기일 뿐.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! 찬화로 내 새 새벽을 밝히리!